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타점을 읽어준 남자 타익남 심훈입니다. 자, 우리 시바이누 올라간다 올라간다 하는 이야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런데 움직이고 있지 않죠. 제가 지난 영상에서 시바이누가 지금 현재 어느 위치에 있는지 여러분들에게 자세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에서는 시바이누 현재 위치에 대해서 제가 전체적인 차트를 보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 거고, 그리고 시바이누가 과연 어디에서 어떻게 상승할 수 있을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자세하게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시바이누 힘차게 그리고 빠르게 시작해 보도록 하죠. 자, 시바이누 가자! 자, 시바이누 토큰 오조 개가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이동했다. 이거 지난 영상에 보여드렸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동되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자, 이것에 대해서 제가 먼저 소개시켜 드리고 난 후에 지금 이런 기사가 나왔는데, 이게 제가 예전에 말씀드릴 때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이동한다는 것은 중장기적으로 상승의 흐름을 예상하기 때문에 그렇게 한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지금의 흐름은 전체적으로 봐서 거래소에서 고래의 지갑들로 움직여 가고 있습니다. 지갑에서 거래소로 움직이는 게 지금은 보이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제가 시바이누 계속적으로 조금만 더 참으시라. 지금 현재 일 차적인 상승 이후에 조정이 상당히 강하게 보이고 있습니다. 자, 도지도 마찬가지죠. 일 차 상승 후에 그 다음에 횡보를 하면서 조정을 주고 있고, 시바이누도 마찬가지로 일 차 상승 후에 조정을 아주 길게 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뭐냐면, 여기에서 제가 예전에 말씀드린 것 같이 여기에서 상승한 후에 이렇게 파동을 그리는 이런 조정이 나와야 되는데 의외로 강하게 이런 계단식의 조정이 나오고 있다는 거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었죠. 왜 이런 조정이 나오는지. 바로 업비트 같은 경우에는 아홉 시에서 여덟 시 오십구 분 이 이십사 시간 동안에 이 장중에 떨어지려고 하면 누군가는 새롭게 받쳐주고 있고, 떨어지려고 하면 누군가는 새롭게 받쳐주고 있는 이런 모습이 나타나기 때문에 그렇다. 그래서 이 고래들의 움직임 이거 가지고 파악할 수는 없다, 이런 말씀 드렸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참고사항일 뿐이에요. 왜? 전체적인 커다란 양이 이렇게 움직이는 것을 확인하기 위한 그런 겁니다. 그런데 이게 작은 양이 움직이잖아요. 그러면 여기에 포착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런 맹점이 있습니다. 고래들은 이런 맹점을 분명히 이용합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여러분들에게 심훈의 심리선 말씀드릴 때 서서히 움직이고 있는 그런 모습들, 그리고 고래가 아닌 개인 투자자가 매도를 했을 때 어떻게 움직였는지 그런 부분까지 다 말씀드리고 있죠. 자, 그래서 이 영상 후반에 다시 한번 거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지금 현재 흐름은 분명히 개인 투자자들의 매도세가 상당히 강하게 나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절대적으로 제가 말씀드리죠. 절대적으로 지금은 매도할 구간이 아닙니다. 조금만 더 버티시면 여기에서 횡보한 후에 다시 한번 상승할 수 있는 그런 기회는 분명히 만들어진다. 그리고 왜 그렇게 만들어질 수밖에 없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도 제가 명확히 말씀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에게 영상 후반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말씀드린 거 영 점 영삼삼오칠 잘 지켜주고 있죠. 영 점 영삼삼오칠과 위에 있는 영 점 영사공부터 영 점 영사육 여기까지의 매물이 상당히 두텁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매물을 돌파하기 위한 그런 흐름들을 보이고 있는데 지금 윗꼬리를 계속 달면서 물량을 어느 정도는 받아내고 있어요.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거래량이 바닥을 치고 다시 한번 이렇게 상승하는 그런 모습이 보여야 되는데 일시적으로 다시 빠졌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저점이니까 다시 한번 이렇게 올라오는 그런 모습이 보일 것이다. 자, 그러면 여기서 어떤 모습이 보이냐면 분명히 영 점 영사공하고 영 점 영사육을 돌파하는 그런 흐름이 분명히 나타나게 될 것이다. 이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거래량의 흐름을 여러분들 분명히 파악을 하셔야 됩니다. 제일 중요한 고래의 움직임은 분명히 우리들이 볼 수 있었고, 그리고 여기에서 고래 이탈도 분명히 없었다는 거 분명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제는 이 매물대를 돌파하기 위한 그러한 거래량이 한 번 더 만들어진다고 하면 분명히 이 구간을 돌파할 수 있는 그런 강력한 상승을 보이는 장대 양봉이 나오게 될 것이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기술적인 분석에 의해서도 제가 항상 말씀드린 이 장대 양봉의 삼분의 일 위 지점에 있으면 계속적으로 상승의 기운이 있다. 누군가는 계속적으로 받치고 있다. 이런 말씀 드렸죠. 그래서 이 상승의 기운, 누군가 받치고 있는 이런 흐름들 분명히 여러분들 캐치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 이 심훈이 찝어들고 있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이 시바이누 관련해서 여러분들 이 심훈과 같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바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통해서 이 심훈과 시바이누 끝까지 급등할 때까지 같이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시바이누의 십오 분봉입니다. 십오 분봉을 보면 최근의 흐름 보면 이렇습니다. 저점 찍고 저점 찍고 저점이 약간 올라갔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저점을 다시 한번 찍어줬죠. 그래서 이 저점 찍는 거 보면은 이제는 단단한 지지선이 되고 있다. 이 지지선 아래쪽으로는 내려가고 있지 않죠.
이게 바로 이겁니다. 장대 양봉의 삼분의 일 지점, 종가상으로 계속적으로 지켜주고 있는 모습 상당히 강합니다. 그리고 최근에 약간 올라오긴 했는데 고점들에 맞고 조금 내려오고 있죠. 이것은 물량들을 소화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염려하지 않으셔도 된다, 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건 주봉입니다. 주봉의 흐름 보면 여기에서 지금 현재 고점을 만들어냈죠. 이 고점들 상당히 중요합니다. 여기서 거래량이 상당히 많이 일어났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거래량이 이것보다는 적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거래량, 이 거래량의 물량들을 어느 정도는 받아내야 된다는 소리예요. 근데 어떤 분들이 그러시더라고요. 이 고점이 있, 있는데 이 고점에서 물량 굳이 뭐 이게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여기서 팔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느냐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올해 삼월 달이나 사월 달에 매수를 했어요. 근데 보면은 계속적으로 하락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십일월 달이 되고 십이월 달 가까워지니까 조금은 올라왔어요. 근데 내가 매수한 가격보다는 낮죠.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거의 구 개월, 십 개월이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그동안에 한 번도 내가 매도할 수 있는 그 가격대에 오지 않았어요. 한 번도 플러스가 되지 않았단 말이에요. 계좌가 계속 마이너스에 있습니다. 그러면 어떤 생각이 들겠습니까? 제발 본전만 와라. 본전만 오면 나 팔겠다. 이런 생각이 가득하지 않겠습니까? 다시 내가 산 가격까지 올라왔다고 해서 그 생각이 없어질 것 같습니까? 절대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지금 최근에 시바이누의 흐름을 보면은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이 횡보를 하고 있는 그 순간에도 여러분들 마음 어떠세요? 굉장히 다급하죠. 어떻게 할지 모르겠죠. 여기서 매도를 해야 되는지 추가 매수해야 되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정말 혼란을 느끼게 될 겁니다. 다른 애들은 올라간 것 같은데 왜 얘는 그대로 있는지, 야, 이거 정말 이러다가 다시 한번 급락을 하는 거 아니야? 이런 두려움에 쌓이게 됩니다. 올라가면 올라간 대로 고민이고 내려가면 내려간 대로 고민이고, 여러분, 이 심훈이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 바로 절대 그런 두려움 갖지 마시라고 제가 영상을 만들어야 될 때마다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있죠. 그 부분입니다. 이 심훈과 같이 하시면 여러분 절대 두려움 느끼실 필요 없습니다. 그러면 지금 바로 이 심훈과 같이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통해서 이 심훈과 같이 하시면 절대 시바이누에 대한 두려움, 공포심, 그리고 상승한다고 하, 이거 진짜 어떻게 해야 되지? 하락한다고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그런 걱정들 전혀 없어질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런 말씀 드렸죠. 지금 현재 흐름을 보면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다. 약간 좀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보면 가장 중요한 부분이니까 집중하셔야 됩니다. 자, 여기서 보면 제가 이렇게 장대 양봉의 삼분의 일 지점을 잘 지켜주는 그런 흐름들 상당히 괜찮다고 했습니다. 누군가는 계속적으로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 이런 말씀 드렸죠. 자, 여기서 보면 제가 심훈의 심리선, 여기 기준선을 상향 돌파하면 매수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여기서 매수가 나왔습니다. 그런 다음에 급등 나왔죠. 그리고 나서 여기서 보니까 약간 빠지는 듯한 그런 모습이 보입니다. 자, 그런데 마이너스 오 퍼센트까지는 괜찮다고 말씀드렸죠. 왜? 고래들은 마이너스 오 퍼센트까지는 받아냅니다. 거기까지는 고래들이 받아내는 거고, 마이너스 오 퍼센트를 이탈하는 순간에 고래들의 이탈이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기에서 이렇게 이탈하는 그런 모습, 기준선을 이탈하는 그런 모습은 개인 투자자들의 매도세가 상당히 강하게 나타난다. 제가 앞서도 말씀드렸죠. 그런 흐름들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이다. 자, 그래서 시바이누 관련해서 사냥을 할 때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아직도 사냥은 유효합니다. 여러분에게 말씀드렸죠. 일억 원이라든지 천만 원이라든지 나누기 오, 나누기 십 어떻게 나눠줬습니다. 나누기 이십, 나누기 삼십도 좋아요. 이렇게 하셔가지고 하락을 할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매수하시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근데 야, 이거 어디까지 기다려야 되느냐 이런 생각 때문에 야, 이거 말고 다른 것 좀 소개시킬 수 없느냐. 그래서 제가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다른 코인을 하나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기적으로 급등할 수 있는 코인. 자, 시바이누 같은 경우에는 분명히 상승을 할 거예요. 상승을 하는데 저, 지금 여기에서 보면은 가장 중요한 부분이 뭐라고 말씀드렸죠? 그렇죠. 거래량. 거래량이 여기에서 이렇게 서는 그런 모습이 나온다고 하면 그때는 바로 다시 한번 장대 양봉 만들면서 가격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키는 그런 우-, 움직임이 분명히 나올 것이다. 자, 기다리기 어려우신 분들, 지금 사냥하기 좀 그렇게, 어, 긍정적이다 생각하지 않으신 분들, 자, 지금부터 이거 하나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에이다 같은 경우에 보면 굉장히 큰 폭의 상승을 만들어냈죠. 자, 여기 심훈의 심리선 보면 기준선 아래쪽에 있습니다. 한 번도 위쪽으로 올라온 적이 없어요. 자, 그런데 여기에서 올라왔죠. 얼마? 오백 원에서. 그러고 난 다음에 고점 얼마 찍었습니까? 천육백십사 원 찍었어요. 얼마 올랐죠? 무려 세 배나 올랐습니다. 기간은 얼마입니까? 단 한 달 만에. 그리고 심훈의 심리선, 기준선 아래쪽으로 한 번도 빠진 적이 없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에이다에 이 신호만 보고 여러분들이 매수했다. 천만 원 매수했다. 그러면 얼마입니까? 삼천만 원이 됐습니다. 단 한 달 만에. 그리고 일억 원 투자했다. 삼억 원이 됐습니다. 얼마 만에? 단 한 달 만에.
자, 이거 하나 가지고 제가 말씀드린 거 아닙니다. 자, 스텔라 루멘 보세요. 스텔라 루멘 같은 경우에도 한 번도 심훈의 심리선 기준선 위로 올라온 적이 없죠. 그런데 여기서 올라왔습니다. 얼마에? 백사십 원에 올라왔어요. 자, 그래서 고점 찍은 거 보니까 팔백팔십 원이란 말이에요. 무려 여섯 배나 올랐습니다. 한 번도 심훈의 심리선, 기준선 아래로 빠진 적이 없단 말이에요. 자, 백사십 원에서 팔백팔십 원 올라갔는데 얼마 걸렸습니까? 단 한 달 걸렸습니다. 자, 천만 원 투자했다고 생각하면 육천만 원이 단 한 달만 냈고, 일억 원 투자했다고 생각하면 육억 원이 단 한 달 만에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시분의 심리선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거 드리겠습니다. 지금 정말 이 영상 중에 가장 집중해야 될 그런 시간입니다. 자, 여기 보면 이렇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한 번도 심훈의 심리선, 기준선 위쪽으로 올라온 적이 없죠. 자, 그런데 최근에 여기서 한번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계속적으로 흔들어 댔어요. 마이너스 오 퍼센트 내에서는 제가 뭐라 말씀드렸죠? 분명히 개인 투자자들의 매도세는 나오지만 고래들은 계속적으로 받치고 있다고 말씀드렸죠. 자, 여기서 마찬가지입니다. 하락을 하는 그런 모습, 올려놓고 하락하는 그런 모습, 그 다음에 끌어올렸어요. 어떻게 됐습니까? 고개를 완전히 쳐들었단 말이에요. 이것은 화성 간다는 소리입니다. 화성 갈 테니까 기다려라. 자, 그런데 여기에서 매수 신호가 나오고 여기까지 올라왔으니까 이야, 이거 굉장히 많이 올랐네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자, 그렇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이거 보여드릴게요. 뭡니까? 일봉이에요. 일봉상에 보면 여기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 전고점이 여기에요. 전고점까지 올라간다고 하면은 이거 거의 세 배 정도 오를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여기에서도 아주 고점 찍었을 때 여기까지 얼마입니까? 어마어마하게 오를 수 있다는 소리예요. 한 달 만에 앞서서 본 그 코인들과 같이 한 달 만에 이렇게 급등할 수 있는 그런 자리에 있다. 여러분, 지금 바로 선택하셔야 됩니다. 왜? 화성 가기 전에 여러분들 선택하셔야지. 화성 간 후에 아, 저거 매수할 걸, 이렇게 하면 늦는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거 받아가실 수 있는 방법 바로 여러분들 문자 보내시면 됩니다. 공일공 팔이팔사 일오이사로 문자 이 하고 보내시면 여러분들 화성 가는 저 코인 받으실 수 있습니다. 공일공 팔이팔사 일오이사로 문자 이 하고 보내시면 제가 바로 여러분들에게 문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영상 마음에 드셨다 생각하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언제나 당신 편 타점을 읽어준 남자 타익남 심훈이었습니다.